K50 4G 플러스 64G 10.16 4G 안드로이드 13 AI 스크린, GPS 내비게이션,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듀얼 렌즈 대시 캠, 백미러 비디오 녹음기, 174,239원, 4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50 4G 플러스 64G 10.16 4G 안드로이드 13 AI 스크린, GPS 내비게이션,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듀얼 렌즈 대시 캠, 백미러 비디오 녹음기, 174,239원, 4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50 4G 플러스 64G 10.16 4G 안드로이드 13 AI 스크린, GPS 내비게이션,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듀얼 렌즈 대시 캠, 백미러 비디오 녹음기, 174,239원, 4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K50 4G 플러스 64G 10.16 4G 안드로이드 13 AI 스크린, GPS 내비게이션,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자동 듀얼 렌즈 대시 캠, 백미러 비디오 녹음기, 174,239원, 45% 할인.